So roll. 해가 길어졌어. <laughs> 어디 오신 거예요? 여기 타이셔어웨 타이셔우크라는 곳에서왔는데 여기가 JR 타이셔역 역인데, 내가 여기서 술을 이렇게 많이 먹어보고 그러진 않았거든. 여기가 남바 기준으로 왼쪽이죠. 남바 기준으로 서쪽이지? 어보다는 얼마나 어. 리 남바에서 뛰어갈 수도 있어. <laughs> 와, 저런데도 좋잖아. 일단 여기 싸우지. 싸고 타이쇼 그러면 뭘로 유명하냐면 사실 오키나와리 요리 오키나와 사람들이 여기 한한 한 3분의 1은 오키나와 사람들일 걸? 음. 오키나와에서 음. 이주 오신 분들일 걸? 그 오키나와에서 이주 오신 분 얘기는 나중에 하고 물어 봐. 여기가 그냥 진짜 완전 로컬 분위기 나지 않냐? 야 지나요. 야키통, 야키통 집인데. 야키똥, 모츠니, 돈서클, 야. 근데 여기를 내가 지금 와서 딱 지나면서, 노노야라는 이것만 엄청 많어. 엄청 많아. 한네 개, 다섯 개 뽑아. 어, 지금 다 왔어. 그래. 여기 앉아서 찍으면이 노랜 때문에 앉아서 못 먹겠다, 야. 아, 그래? 이건 카도야. 여기가 되게 웃기는 곳이야. 저, 니시나리도 있고, 나니오아쿠도 있고, 이제, 니시쿠, 나니오아쿠, 니시나리쿠가 그러니까 이렇게 싹 둘러싸여갖고, 굉장히 로컬한 곳이야. 바로, 바로 안바긴 한데, 저기 가서 저기 밖에서 먹냐야 오늘 날씨 너무 좋잖아. 나 지금 목말라 맥주 한잔 먹으면서 일단 시작을 하자.

すいません。はい。もう始まってるんですか。大丈夫ですよ。大丈夫ですか。この外の席でどこでもいいですか。三名様。はい、いいですよ。動画撮りながらでもいいですか。えっと、ここだけ。あ、全然いい大丈夫ですよ。いいですか。<laughs> <laughs> なんかのあれですか。<laughs> <laughs> すいません。オーケー。<Okay> <laughs> <laughs> あんじゃん。なんかのあれですか。大丈夫です 韓国発信のですね。韓国韓国発信の YouTube なんですけど。あ、そうなんですか。えあの YouTube のあれですか。韓国の方とか来られたりします。韓国の方月に一組あるかないかぐらいですねうちでいうと。あ、そうなんですか。来るのは来るかな。来るのは来るかなって感じ何喋ってるかわからない。ちょっとは増えましたねでも。あ、そうなんですか。まだあのあれですか。ええ。昔よりは。ええ。 ここね、野の屋って多いんじゃないですか野の屋、そうですね。うち系列でこことそこ、焼き豚屋さんとそこが本店になるんですけど。ロバタ焼き。はい、あ。そう、三点だけなんですか3点だけですね。あ,あ、そうなんですか。今のところ。そしたら、とりあえず生を…生でいいですお願いしたいですかみ三つください。三杯でいいんです。3枚でいいですわありがとうぞ、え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い、えー。 メニューの方手書きでお願いします。あ、あメニューねこれ、はい、あのってないじじじゃあじゃあ하하 <laughs> じゃ一しうお <laughs> 여기가 지금 세점포래 나는 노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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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거 이게 여기 여기 그냥 요 여기에 딱 몰려있구나. 사. 그러면 우리 여기는 덴뿌라랑 오뎅이네. 아우 좋다. 덴뿌라 오뎅에 여기 잎빙류도 있어. 어 여기 명물이 있는데요? 노조가라게 뭔지 알아? 뭐예요 저게? 미꾸라지 튀김. 오 신기하네. 먹어보고 싶어요. 노테야끼 와 이불이 같고. 저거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규스지 본즈. 너 대학교 시켰는데 규스지 본즈도 할까? 어 좋죠 좋죠. 오뎅은 또 하나도 안 시키는 중 그렇잖아요. 오뎅인데. 그렇죠 그렇죠. 카모하리하리, 다이콘 순기. 쌤 너무 너무 많이 시키시. 에? 배고팠어요. 죄송한데, 커레요.お願い시대리ですか? 네네 네.お願いします. 이 뭔가 굉장히 아날로그아 아. 아. <laughs> 아, 이게. <laughs> 이 아날로그라는 게참 어떨 때는. 그리울 때도 있다. 매일 그리워. 매일 <laughs> 그리워. 타이쇼가 여태까지 저희가 한 번도 한 적이 없었죠? 여기를 와본 적 없지. 그렇죠. 네. 타이쇼가 어떤 곳인지. 타이쇼는 요 바로 남바거든. 그렇죠. 그냥 바로 옆이지. 어, 여기 다리 건너. 오오오오오. 와. 오이 야. <웃음> <웃음> 어, 이런 곳이야. <laughs> 이 타이쇼크라는 게 내가 아까 살짝 얘기했지만, 오키나와에서 이주해서 오신 분이 굉장히 여기 많아. 그러니까 여기, 리틀 오키나와라고 해. 오키나와 요리 먹으러 가자, 그럼 타이쇼크 같은 데 가고 그러는데. 아, 여기에 오키나와 요리들이 많이 몰려있어? 많지, 엄청 음. 많지. 그러니까 여기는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진짜 한 3분의 1 정도는 오키나와에서 이주하신 분이라고. 지금 내 눈앞이 여기거든? JR 타이쇼역? 그쵸, 예. 네. 어. 오늘 또 날씨가. <laughs> 여기 천장만 좀 있었으면 은 여기까지만 비닐 쳐주면 딱비 오면 딱 해서 원 식을 때딱그때날씨야어그때날씨고그때 감성이고. 아이아아아아아아아아쿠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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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별도 진스리 본드도 야 아, 이, 감사합니다. 수도고기셔 교니 없어요. 안 겪었지? 스마세. 하이 하이볼. 1 그거 지원이가 제일 잘올는노래야 맨날 어디 가면 그것만 불러. 아주 좋은 바람 아니냐? 그러니까 이게 진짜 봄같다봄 깨끗한 거아 씨. 산뜻하고 깔끔한 바람. 근데 나이 지금 냄새가, 다시 냄새가 너무 좋은데? <목소리도> 아, 이가또 살았어. 먹어, 먹어봐. 네, 네. 드세요, 드세요. 하나, 하나씩 드세요. 요 규유스지 그 펀드 네가 했던 거, 요거 또 네. 떼니. 여기다가는 이치미를 좀 뿌려줘야지. 근데 여기 이렇게 보니까 지나다니시는 분들의 연령대, 직업별, 성별 너무 다르다. 진짜 다양하지 않아요? 야, 학생들도 진짜 다양하다. 있고, 예. 타이쇼가 이미지가 어때요? 일본 사람들? 그야말로 로컬이라는 이미지가 있지. 타이쇼에 가서 먹자 여기서 무슨 약속을 하고 먹고 할 곳은 아니고 여기 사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을 하시는 곳이에요. 여기 막 그렇게. 술집이 엄청 몰려있고, 막, 유흥가가 있고 그런 것은 아니야. 역 바로 주변이니까, 요런, 저렴한 곳들이 많은 곳이 있습니다. 기구 뭐예요? 이거 뭐라고, 쑥갓이라고 그러잖아? 음. 지금 봄에, 봄쑥, 봄쑥. 가라시마 좀 찍어보세요. 음!

스시도 먹고 아모하리아리 까모하리아리 <laughs> 너무 많이 시켰나? 하하하이 아리가또자우스 이런 데있어아이아리가또자아 한상 차림이 완전 와 술이 그냥 술술 들어가는데 <laughs> 요거 있잖아 카모하리아리 네. 오리고기 오리고기 아 요거는 저기다 유즈코셔다 이거 응응응 음, 음, 음. 음, 아 맛있네. 굉장히 오래된 집인 것 같아. 야, 노래, 이게 다 찢어진 거 봐. 노태악키랑디오스지 <laughs> 폰즈랑, 비페처럼 그렇게 해주세요. 아우댕도 하나. 다이컹하고, 신기하게 아. 죽인다, 이거. 가라시에 좀 찍어갖고. 너 너무, 너무 많이. 이게. 아니 동호주려고. 아하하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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하하하하하하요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데하 아, 아. <laughs> 네, 아, 그 음, 음. 닭광을 하제 시켜 놓은 거야. 훈제 냄새가 확 나죠. 아, 나지. 이게 되게 신기한 게요. 설명을 듣기 전에는 저게 뭐야라고 맛이 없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설명을 들으니까 먹어보고 싶어요. 되게. 뭐 봐. 맛있을 것 같은데. 술 안주로는 최고지. 여기. <laughs> 음. 안 먹어봤냐 너이거해 갖고? 네. 처음 먹어보는데? 우리가 이거 먹어본 적 없나? 뭐. <laughs> 이거 나 드셔보세요. 이거 진짜. 이불이가 어? 꿀을 먹어본 적이 없다고? 어. <웃음> 진짜 맛있겠다. <진짜. 웃음> 왜겁나술하지나 이거 뭐야? 단무지를 훈제를 시켜는 거야. 촤악. 아, 음. 네. 공복에 딱 오셔가지고 이 바람과 분위기 딱 하고 메인 식사하러 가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여길 메인으로 음. 오셔도 좋을 것 같고. 음, 음. 하, 나 오늘 여기서 끝날 것 같은데? <laughs> 죄송합 하이볼 미트 주세요. 좋아요. 조사남 대처 뭐라고 그러는 지 알아? 전에 와서 여기서 술 취하고 난리를 쳤나 봐요 여자 두 분. 하 <laughs> <laughs> 어. <laughs> 되게 일차 이자카요로서 너무 만족스러운 와우에 말땅 어 맞아요 어, 어, 딱 컨실러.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가벼운데 이게 먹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내 국물 한번 먹어봐 내가 유즈코를 탔거든 유즈코셜 국물이 맛있어 죽이지 뭐아 이거는 뭐 그냥 저걸로는 소주 몇병 됐어 저 양이 적한 세병 <laughs> <laughs> 여기다가 그냥 솔직히 소면 조금만 넣어갖고 말아먹어도 여기 다시를 자는 거예요 오사카가 역시 다시야 시켜놓고서는 왜 손을 안 대는 거야? 미꾸라지. 좋은지 한번 뭐 두개먹었어요 진짜? 네. 비스 근데 맛을 잘 모르겠어요. 맛이 맛이. 어이, 아리에끔. 제가 미꾸라지 맛을 몰라서 그러는 걸까요? 이게 잘 모르겠는데. 여기 명물이야. 이거 카레 카레 소금인데 잡숴 맛있어. 근데 나는 솔직히 말해미꾸라지 맛이 더 낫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맛이 되게 흐리지 않아요. 아주 쬐끄만한 그냥 이화시에 튀어 놓은 것 같은 맛이야. 어, 맛있는데? 맛있지. 미꾸라지의 맛이 그렇게 별로 안 느껴지지. 민물고기의 음, 맛이. 예예예. 예, 예. 미꾸라지라고 얘기 안 하면 모르겠네, 이거. 모르고 같아요, 진짜. <laughs> 그맛이 때. 빨리 집어 먹고 이 폰즈 좀 맛있어요. 입가심이 아주 좋습니다. 그러 여기가 이유가 있네. 우리가 다니면서 저기 왜 노노야라는 게 자꾸 이렇게 눈에 보이지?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 여기 주변에 있는 노노야를 한번 다 하나씩, <laughs> 1, 2, 3으로. 가. 나 오늘 그래 보려고. 바람이 너무 좋지 않냐? 근데 왜 이렇게 뛰어다녀? 사람들이.